9시 27분이고요. 아까 콜을 잡고 이동하는데 영상을 안 찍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찍습니다. 문득 생각이 나서. 오늘 4단계 첫날이죠. 아, 두근두근한 마음을 갖고, 아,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. 콜은 역시나 별로 없다요. <laughs> 어쨌든 요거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9시 51분이고요. 여기 성동, 금호동 조금 외곽이에요. 예, 잘 도착했습니다. 다음 콜 잡을게요. 예, 예상한 바대로 정말 콜이 없어요. 압구정 쪽으로, 여기 지금 금호 쪽이니까 압구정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예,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예, 날이 후끈후끈합니다. 예, 이쯤 되면은 9시 좀 넘으면 좀 시원해지기 마련인데 땅의 열기가 아직 식지 않았어요. 죽이네요. 예, 방금 금호에서 개포동이 15,000원 떴는데 와, 못 가겠어요. 가격이 너무 짜서 예상을 했습니다. 가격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가격이 떨어질 것이라 생각했는데 확실히 떨어졌네요. 완전 떨어졌네. 예, 김포 운양동 35,000원, 부천 오정동 25,000원 이 시간에, 개포동 15,000원. 예, 강남 가도 그럴 것 같은데. 예, 10시 1분이고요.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. 우리 대리 운전하시는 분들은 환경에 적응을 빨리 해야죠. 여기 금호동 버티고개 있는 데쯤에서 신당동 19,000원 앞단 깔아 잡았습니다. 예, 근데 좀 가야 돼요. 2.몇 킬로. 이 시간에 2.몇 킬로 가기가 좀 그런데 가야죠. 10시 32분이고요. 여기 신당동이라는데 왕십리 근처에요. 예. 자, 도착했고요. 손님 처음에 좀 목소리도 좀 안 좋고 까칠한 분이었는데 그냥 뭐 친절하게 하니까 손님도 나중에 되게 <laughs> 친절하게 이렇게 바뀌더라고요. 사람이 그래요. 내가 친절하게 하면 상대방이 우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변하더라고요. 예, 그럴 때마다 뭔가 세상사가 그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콜 빨리 잡을게요. 네, 10시 35분이고요. 아, 정말 콜이 없습니다. 정말 이럴 수가. 이렇게까지 콜이 없나? 어허. 예, 10시 42분이고요. 콜 없어요. 간혹 떠도 가격이 낮습니다. 예, 적응해야 되겠죠. 근데 지치네요. 졸리고. 왜 졸린지 모르겠어요. 집에 갈까? 아유.
집에 갈까 하는 생각이 강력하게 드네요. 저 말고 다른 기사님들도 그러실 것 같아요. 아, 집에 가고 싶다. <laughs> 왜 나왔지? 이런 생각. 그리고 또 오늘이 4단계 첫날이라 더 그럴 수도 있어요. 오늘은 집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고 생각이 드네요. 예. <laughs> 여기는 왕십리역이고요. 잠깐 하도 콜 없어서 커피 마시러 왔어요. 커피 한 잔 마실게요. 이거 마실 때까지 콜 못 잡으면 그냥 집에 가겠습니다. <laughs> 뭐 집 와서 할 일도 있고. 아, 힘드네요. 예, 11시 31분이고요. 왕십리에서 계속 있어봤습니다. 중간중간 콜이 뜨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낮아서 좀 뭐 먹고 살려면 해야 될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. 오늘은 첫날이니까. 오늘은 참 대한민국 국민들은 좋은 것 같아요. 정부가 이렇게 얘기하고 저렇게 얘기하고 코로나에 대해서 이런 시행을 했을 때 참 말 잘 듣는다. 국민의식이 높다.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뭐 궁극적으로는 이 전염되는 것들을 확산되는 걸 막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. 좀 힘들지만 그래도 저는 긍정이라고 생각합니다. 만약에 정말 만연이 돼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. 네. 일단은 오늘은 1패. <laughs> 그리고 첫날이니까 더 그럴 거예요. 첫날이라 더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오늘은 일찍 들어가서 제가 해야 될 일이 또 있어서 그거 준비하는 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. 뭐 더 해볼 수도 있겠지만 더 하는 거는 물론 이게 기사님들 다 들어가신 다음에 새벽녘이나 뭐 늦은 시간에는 콜이 좀 터질 수도 있겠다 라는 판단이 들긴 하는데 일단 오늘은 저는 들어가겠습니다. 예, 모두 고생하셨고요. 편안한 밤, 그리고 늦게까지 하시는 분들은 편안한 아침 꼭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힘들어도 화이팅하고 <laughs> 그래 보자고요. <laughs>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와, 오늘은 월요일 드디어 4단계죠? 아내가 밥을 열심히 차려주었어요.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맛있게, 어이구, 숙주랑 소세지 야채볶음. 이거 뭐지?
소세지 야채 볶음.
<laughs> 오뎅 볶음이네 이건.
이건 상추 겉절이.
아, 상추 겉절이, 김치볶음.
오뎅 김치볶음. 콩나물국.
오, 잘 먹겠습니다.
예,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사실상 월요일 새벽 1시 36분입니다. 저 이제 방배동에 부모님 댁에 찾아뵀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에 복귀콜을 타고 가려고 휠 타고 이동 중에 행당동 잡았습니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대리운전 하면서 느낀 건 뭐냐면, 어디 볼일 있을 때 갔다가 술만 먹지 않으면 집에 복귀하는 거를 남들은 돈 내고 택시 타고 가지만 우리는 콜을 잡고 갔다. <laughs> 괜찮죠? <laughs> 예, 이거 수행하겠습니다. 월요일 새벽 2시 10분 운행 완료했습니다. 아주 행복한 마음으로 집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<laughs> 아, 집에 왔더니 아내가 또 김밥과 유부초밥을 해놨네요. 야, 이거 엄청 맛있겠다.
이거 참치 버섯 김밥이고 얘는 야채, 시금치 야채 김밥.
이야, 예술이다.
이건 참치 야채 유부초밥.
아, 잘 먹겠습니다. 와, 정말 맛있어, 정말. 야, 이거 정말 맛있어요, 정말. 와. 와. 음. 음. 맛있다. 음. 음. 야, 진짜 맛있다. 와. 와, 여러분, 이거 진짜 장난 아니에요, 장난 아니에요. 진짜 맛있어요. 우리 아내가 여기 있는 밥이 표고버섯밥이래요. 표고버섯밥에다가 이걸 해줬는데, 와, 진짜 맛있습니다. 진짜. 이거 다 맛있거든요. 참치 얘도 맛있고, 유부초밥 이것도 진짜 참치 안에 들어있는 건데 되게 맛있고 한데, 얘가 예술이에요. 얘가 와, 사 먹는 김밥에 한 1만 배 정도 됩니다.
시금치 사 먹는 거 잘 안 팔아서.
자기야, 우리 김밥집 할래?
자꾸 나한테 왜 일하라 그래. 나 내 전공이 있어서 그거 할래.
<laughs> 야, 진짜 맛있어요, 진짜. 와.
지금은 안식년이야.
잘 먹겠습니다. 와, 진짜 맛있다. 야, 진짜 맛있어.
입에 뭐 물고 얘기하지 말랬어.
아름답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